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고 저희 교회 집사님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으로 나가게 됐는데요. 오늘은 태평양에서 4년간 살던 연어가 자기가 태어난 고향 밴쿠버로 돌아오는 칠리왁 베더강에 낚시를 하러 가게 됐습니다. 연어 낚시를 하러 가는데 아직까지 두 분이 한 번도 밴쿠버 연어를 직접 손으로 잡아보지를 못했는데 오늘 두 분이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염원을 안고 기도하고 갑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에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와서 그런지 일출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내일부터 또 계속 비가 온다 그러는데 <laughs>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만드신 자연을 마음껏 즐기면서 우리 시청자들도 이 일출 모습, 밴쿠버 일출 모습 보시면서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은 3188m 마운트 베이커라고 합니다. 마운트 베이커 완전히 산 꼭대기 눈으로 지금 덮여 있는데 만년설입니다. 만년설. 근데 저 산은 이 밴쿠버에 있는 것이 아니고 미국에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데 국경을 지나서 1시간이면 갈 수가 있습니다. 마운트 베이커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3188m 백두산 천지보다 훨씬 높은 산이죠. 미국에 있는 마운트 베이커 전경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립니다. 완전히 산 꼭대기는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네, 드디어 칠리왁 베더 리버에 왔습니다. 베더강의 안개 때문에 지금 운무가 이렇게 있는 모습 잠시 보여드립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마치 로키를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로키랑 거의 풍경이 산 위에는 눈으로 이렇게 덮여 있고요. 하늘과 멋진 풍경, 칠리왁 풍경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네, 드디어 낚시터에 도착했는데 저희 교회 집사님 두 분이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연어 한 마리도 잡아보시지 못한 분들인데 오늘 꼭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엄청난 물살이죠. 네, 물살 속에 네, 산중턱에 하얀 구름이 피어 있습니다. 여러 낚시터 모습 잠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갈매기들이 엄청 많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가까이서 우리 집사님들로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한 마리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 집사님. 드디어 조 집사님 한 마리 잡았습니다. 땡기스, 땡기스. 뒤로 나가라.
힘에 정확히 걸렸어, 힘에. 힘에 정확히 걸렸어.
우리 조 집사님 첫 연어 잡았습니다. 축하해 주세요. 네, 잡았습니다. 네, 우리 집사님 잡았습니다. 네, 첫 번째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와.
예, 김일천 집사님 처음으로 연어 생전 처음 <laughs> 잡아 올렸습니다. 아니 잠깐 좀 아니, 예, 우리 김일천 집사님, 예, 처음으로 연어 잡으셨습니다. 생애 첫 연어 축하드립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예, 한성탁 집사님 어쨌든 처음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머리카락에서 잊어버리니까 꺼내기 전에 머리 또 까요. 아까.
드디어 우리 한성탁 집사님 그렇게 염원했던 새벽 기도 때마다 기도하고 염원했던 연어 처음으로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축하합니다. 애기들이 하늘을 비행하고 있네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 근교 칠리왁 베드 리버에서 처음으로 낚시하러 오셨던 집사님들 낚시 모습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렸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